안녕하세요. 닥터블릿 푸응 다이어트 그리고 이너비타 C 모델 혜리입니다. 저는 굶는 다이어트는 하지 않으려고 해요. 그 대신에 과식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. 밥 먹기 30분 전에 푸응 다이어트를 물에 타먹으면 과식하지 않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푸응 다이어트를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물을 한 컵 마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식사 전에는 꼭 푸응 다이어트 한 컵을 마십니다. 스트레칭도 자주 해주는 편이고요. 스스로를 위한 루틴을 만들고 있는 편인데요. 이때 매일매일 활기찬 하루를 위한 비타민 충전도 필수 루틴이라는 걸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. 이너비타 C는요, 한 포 안에 하루 비타민 C 권장량이 포함되어 있어서 데일리로 먹기에 딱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활기찬 하루를 위한 완벽한 준비 끝! 이런 느낌이에요. 응! 밥 먹기 전 다이어트 한 잔! 푸응 다이어트 했으니까! 어떠세요? 다이어트 정말 힘들지만 가장 중요한 건 스트레스 없는 건강한 다이어트라는 걸 여러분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나를 위한 건강 루틴으로 이너비타 C도 챙기시고 든든한 친구처럼 도움이 되어줄 푸응 다이어트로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 해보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화이팅!